Hi, 얘들아, 바하. 바하. <laughs> 아, 바하. 야. <laughs> 얘들아, 내가 갑자기 킨 이유는 내 프랑스 친구들을 좀 소개할게.
Alger.
어, yes, okay. Introduce yourself.
Alger.
어? 알레.
Algeria. Me, I came from Algeria.
아.
Here is John. He came from Colombia.
어허, come on, come on.
Ahlam, Morocco.
아, 모로코.
Algeria too.
알제리아 친구들이고 모로코 친구들이고.
One, two, three, viva l'Algérie.
Yes. I, yeah, I, I can go there. 여기 지금 바로 루브르 알죠? 나 루브르 지금 며칠째 오니? 어, 루브르 박물관에 루아가 오면 항상 이 카페를 너무 가고 싶어 하는 거야. 왜냐면 여기 이모들이 너무, 이모랑 삼촌들이 <laughs> 너무 좋아.
Alger. Hello, everybody.
예. 나도 지금 이 카페 지금 두 번째 오는데 결국 우리 친구가 됐어.
Here is Algiers.
예.
One, two, three.
Viva l'Algérie.
One, two, three.
Two, three.
Viva l'Algérie.
아, 아, 진짜. 그래서 지금, hey, introduce yourself. 어, 알햄.
أحلام.
أهلا.
알햄은 모로코에서 왔어. 근데, 어, 결혼, 그래.
Tagine. You like tagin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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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You like tagine?
She, she is uh, married, right?
Uh, uh, no married, no.
No married?
Here he is, ma'am. The
No married.
قولها واه، قلت لها واه.
beauty. Here is the beauty of
He's need, he's need one.
Yes.
Moroccan women.
He's need married.
아, 아,
He's need married. Can you abonne one man married with him?
아. <laughs> 아니야, 이제 곧 결혼하게 될 거야. But I, I think so. You, you coming, come soon, married.
Yeah.
Yes.
Yeah, I think so. Yeah.
Yeah, yeah, it is.
그래서 아무튼 지금 너무 좋은 일도 앞두고 있고, 지금 여기 온 이유가 루아가 여기, 오케이! 여기 케이크 진짜 맛있거든.
Cake. Cakes.
대박이야. 여기 대박인데, 여기 진짜 진짜 너무너무 맛있고 유명한 데거든. 근데 여기 삼촌들이 루아를 너무 사랑하는 거야. 어, 콘, 콘서트, 카페, 콘, 카페 콘서트.
Concerto. Coffee concerto. From London.
아, from London, right? Oh, yeah, thank you.
Yeah, from London.
이거 심지어 이분들, 이거 선물로 줬어. 내가, 아, 카페 그냥 하나 시키겠다고 그랬더니 아니라고. 제가, 내가 나 친구라고 생각해서 그냥 주신 거야, 선물로. Thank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My pleasure, my pleasure, really.
Enjoy, enjoy, enjoy.
Hey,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아, 이거 공짜로 먹으면 안 되는데. 근데 루아를 너무 예뻐해서, 어, 저기 루아 있다. 여기 삼촌들이 루아를 너무 예뻐해가지고. 루아, what is it? 어, 이거 뭐야? 마카롱 하나 있어? 좀 보여주겠어? 엄마 좀 보여줘. 마카롱 좀 보여줘. 여기 삼촌들이 루아를 너무 예뻐해. Yes.
Can you can you take it after publicity for my this is for my wife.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Yeah, in Instagram.
오케이, 오케이.
After if you can take it.
어, 아, 야, 오케이, 오케이.
Okay? Okay.
<laughs> 아, 진짜 루아 여기 삼촌들 너무 좋지? 어.
하나 들릴래?
마카롱 하나. 어, 알겠어. 좀 열어서 뭐, 좀 줄래?
아까 포즈가 여기 있거든.
응.
마카롱 바로 이렇게 저기.
어, 어, 알겠어. 우와, 포장을 했네, 루아가. <laughs> 루아 포장했네. 이것 좀 열어주겠어? 그러면? 진짜 유명한 여기 가게인데 내가 지금 소통을 못해. 정신이 없지. 어, 요- 너무 루아를 좋아해 주신 오자마자 근데 루아가 여기를 오, 다시 그러니까 여기 지금 세 번째 오는데 루브르를 오늘 이번에 파리 오자마자 계속 루브르만 거의 왔거든. 너무 넓어서 여기가. 오늘도 여기 와, 사실 왔어. 근데 루아가 갑자기 미술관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어 여기 집 내가 여기 올 때마다 여기 왔거든. 이 카페가 너무 좋아서. 근데 <laughs> 오자마자 저번에도 왔을 때 삼촌들이 루아를 너무 예뻐해줬어요. 여기 삼촌들하고 이모가. 근데 지금 오자마자 삼촌들 막 끌어안고 막 삼촌들이 안, 내가 너무 너무 기쁜 행복한 모습이라서 찍지는 못, 아, 그러니까 카메라 좀 나중에 켰어. 나중에 올려줄게. 처음에 상봉할 때 무슨 이산가족 상봉하듯이 진짜 이렇게 서로 안는 거야. 근데 루아가 그래서 여기를 오고 싶었나 봐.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직감을 했나 봐. 어, 근데 오더니 여기 지금 자기 집이래, 여기가. 루아야, 아까 루아가 my home 그랬지, 여기? <laughs> 루아 너무 웃겨. 여기 집이야. 그리고 여기 <laughs> 이모들이 막 너무 루아랑 다 여기 있으라고. 그래서 나보고 아까 우리가 어, 여기 여행 중이라고 그냥 그랬는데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놀러 오라고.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 아, my daughter, pretty, pretty, right? Thank you so much. 안경, 아, 고마워. 이 안경은 이게 되게 아주 어, 섬세하게 <laughs> 만들어진 안경인데 한국에 거의 하나밖에 없는 안경이었어. 내가 가지고 있는 안경 중에 제일 비싼 안경이야, <laughs> 사실. 다른 게 아니라 뭐 디자인도 뭐, 뭐, 그치. 좋은, 어, 좀 회사 거기도 하고 하지만 안경을 정말 전문으로 만든 디자이너의 이제 외국 디자이너 작품인데 나름 작품이라고 하고 있는 이유는 어, 이게 좀 그냥 일반적인 디자인 아니, 아니거든. 그래서 내가 진짜 좋아하고 아끼는 안경인데 이게 진짜 재밌는 게 이 안경의 진정한 어, 디자인은 사실 functional함이잖아. 디자인의 생명은 실용적인 거. 근데 이게 뭐가 좋냐면 실내에서는 안경이지. 바깥에 나가잖아? 햇살이 강하게 떨어지자마자 선글라스 딱 변해. 이게 사실 선글라스 뭔지 알지? 어, 이 렌즈가 바뀌는 거야. 그치? 트랜스포머 안경이다. 어, 아마 이제 그런 기능 때문에 좀 비싸고 렌즈가 그래서 너무 비쌌어. 어, 진짜. 처음에 깜짝 놀랐어. 안경 가격을 듣고 아, 이제 사겠다 했는데 그것도 디자인 예뻐서 싸진 않구나 <laughs> 생각했는데 세상에 렌즈를 맞췄더니 가격이 와, 어, 어떻게 이렇게 비싸지? 이랬는데 원래 그렇대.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안경 너무 잘 쓰고 있어. 실내에서도 쓰고 또 나가면 선글라스로도 쓰고 변하니까 약간 나 같아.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아! <laughs> 지금 오빠, 지금 여기 삼촌들 일하다가 루아한테 뽀뽀해주고 일하다 인사하고. 그치? 어? 이제 저 주세요. 저 이제 먹을 수 있나요? 이 마카롱도 저 삼촌들이 루아 준 거야.
마카롱 언니.
어, 그러니까 계산하려고 했는데, 어, 마카롱 언니?
아, 막,
오케이, 저기서 와. 어, 마카롱 언니가 왜 이렇게 안 오지? 루아가 이거 좋아해. 어, 마카롱 언니가 와야지 같이 마카롱 먹는데. 어쩌다 내가 이게 프랑스 루브르 바로 앞에 있는 카페에 <laughs> Hey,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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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오빠한테 가자, 어, 삼촌한테 가자. 이렇게 좋아해. 이렇게 좋아해요.
Yeah, yes. Loa, Loa in Paris.
<laughs> 루아 in Paris.
I, I represent you, Loa in Paris. Say hi, Loa.
<laughs> 루아 say hi.
Say hi to Paris.
Say hi.
Hi, Paris. Hi.
루아. 루아, bonjour 해야지.
Bonjour, Paris.
방스.
Merci. <laughs> She's so cute.
아! 너무너무 예뻐해요. 나 진짜 여기 이제부터 얘들아 여기가 우리의 본부다. <laughs> 나의 프랑스 본부는 이제 여기야. 자주 가는 카페가 있으면 좋잖아요. 집 앞에도 그렇고. 근데 이제 파리만 오면 나 무조건 여기야. 얘들아. <laughs> 어, 혹시 파리에 있는 친구 있니? 일로 와라. 여기 너무 좋아. 진짜 카페도 너무 맛있고. 어, 나한테 선물 받은 라떼. 어, 여기 있다. 진짜 너무, 어, 내가 계산하겠다고 계속 그랬는데, 나중에 좀 실랑이가 될 상황까지 가서 내가 진짜 주겠다. 어, no card no cash 막 이러면서.
뭐야, 마카롱 언니 왔다.
너무 고마워. 어, 마카롱 언니! 마카롱 언니!
마카롱 언니야.
이거 먹어도 돼요? 어. 우와.
돈 주르르, 돈 주르르.
어, 그러면 이거 마카롱 언니 시계예요.
어, 뭐야, 고마워.
<laughs> 네, 껴보세요. 자, 여기까지 라이브를 잠깐, 어, 막간 라이브를 좀 맞, 맞춰보자. 너무, 이 순간이 너무 나한테는 잊지 못할 너무 lucky한 순간이고, 내가 가수인지도, 아, 중요한 건 저 사람들은 내가 어떤 가수거나 그런 걸 몰랐어. 나중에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그래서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직업이 뭐냐고. 그래서 아, 가수라고. 그러니까 어떤 노래를 부르니? <laughs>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다 보니까 어, 케이팝을 한다. 케이팝! 막 이러더니 해서 나중에 인스타그램 알려주고 하니까 와우, 너 가수였구나 하면서 오. <laughs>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어 근데 더 그러니까 자기 본인들 너무 친절하게 다 해주고 너무 친구가 됐는데 내가 가수라고 이렇게 알게 되고 하니까 더 이제 본인들 너무 편한 마음이 편하고 즐거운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너무 좋은 것 같고 여기 사람들이 너무 착하고 너무 좋다. 많이 놀러 와.
많이 많이 놀러. 어, 루아 마카롱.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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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 마카롱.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건 먹을 수 있어. 삼 초 안에 떨어진 거 삼 초 안에 주워서 먹으면 이거는 저렇게, 어, 그리고 저렇게 착한 언니들이, 어, 청소한 곳은 분명히 깨끗할 거야.
아, 저, 저.
어, 어, 그래. 삼 초 안에 먹으면 괜찮아. <laughs> 살짝 여기 의자 옆에 떨어뜨려가지고. 아무튼, 어, 이런 세상에 참 따뜻한 사람들이 많다. 약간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 사람하고 좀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아. 정이 있어, 정이. 배우나 개그우먼이라고 알까봐. 아, 나를? 그렇지. 약간 영화 배우 같기도 하지. 어. 라폰스.
아, 그,
아니야, 루아 하고 싶은 말 해. 루아 뭐, 무슨 말 하고 싶은데? <laughs> 어? 마카롱 언니.
어.
왜? 마카롱 언니, 마카롱 저 좀 주세요.
아, 여기, 여기 지금, 파리에서 여기, 팬들이 여기, 사진 하나 찍고 안 돼, 안 돼.
네. 응. <laughs> 아, 지금 안 되고, 음, 파리는 어때요?
안 돼.
아까 아침에 루아가 파리 좋다 이랬잖아.
안 돼.
<laughs> 어, 파리.
좀 빨리, 빨리, 빨리 차 찍어.
아, 지금 일단 끌게. 어, 루아가 지금 마카롱 놀이를 좀 해야 돼. <laughs> 아, 진짜 오늘 너무 기쁘고 고맙고, 어, 여기 친구들이 생겼다고 얘기하는 거야. 나의 극이는. <laughs> 어, 여기서 막 대단히 극이를 막 드러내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말이야. 너무 따뜻한 사람들이다. 뭔가 내가 주고, 줄 수 있는 게 없나 지금 막 찾고 있어서 주머니를. 줄 게 아무것도 없어. 루아 장난감밖에 지금. 아, 아무튼, 어, 오늘도 너무 감사한 그런 하루가 시작됐어. 그래, 또 라이브 켤게.
가요, 가요, 가요.
안녕. 루아 빠빠이. 안녕. 빠빠이. 또 켤게, 얘들아.
띠띠.